어? 이사님!
최성원 씨.
제이 씨 만나러 오셨어요?
아닙니다.
근데 취하셨네요. 술 많이 드셨나 봐요.
네, 술 한잔 했습니다. 그냥 오늘은 기분이 좀 그래서.
저기 이사님, 제이 씨 두바이 가신다는데 보내실 거예요?
본인이 간다면 보내야겠죠?
네, 그럼 살펴가세요.
아, 최성원 씨, 집에 안 들어가요?
저도 오늘은 기분이 좀 그래서요.
아, 최성원 씨,
에이! 놔요. 아. 어, 제이 씨, 언제 왔어요? 여기 한 잔 쭉 마셔요, 쭉.
좀.
에이! 당신 인생 그따구로 사는 거 아니야, 어? 너 말이야, 너 제이 씨, 이 왕대수댁 이거. 뭐? 우리가 뭐예요? 그래, 나 아무것도 아니다. 그래도 그렇지요? 말을 꼭 그렇게 재수없게 말을 했어야 속이 후련했냐? 그래도 이 사람 간의 정이 있는데, 어? 가족같이 보낸 시간이 있는데 나한테는 말도 한마디도 안 하고. 뭐? 어디가? 두바이? 두바이 가면 뭐 있냐? 뭐 있냐고! 그래, 네가 가라, 두바이.
근데 그거 알아요? 너 되게 재수없는데 이상하게 신경 쓰여. 이상해. 얼탱이 없는데 그렇다고. 나 왜 이러지? 네가 간다니까 속이 텅 빈 것 같아. 막 가슴에 찬바람이 횡 하고 부는 것 같다고. 네가 뭔데? 네가 뭔데 내가 왜 이러냐고. 아 진짜 나 왜 이러냐고. 아.